오? 아, 내가 뭐야?
아유야.
아, 어, 뭐야 저게.
조심하세요.
훗, 올리비아야, 내가 이런 하얀 곰돌이한테 질 것 같아?
예.
그건 착각. 그건 꽤 정확한 판단일지도.
마리오씨 화이팅!
그래, 이런 하얀 곰돌이 따위는 어, 내 포 더 파이어 한 방이면 그냥 끝장이 나버릴 거라고. 하지만 여기엔 조상님이 물려준 부싯돌이 없어. 어떻게 하지?
흠, 얼음 속에서 나타나다니 얼음을 관장하는 신수님답게 정말 쿨하네요.
감탄만 하지 말고 뭔가 계획을 말해보라고.
예, 얼음에서 나온 이상 저와 같은 종이 인형이니까 어, 일단 제 계획을 잘 들어보세요.
그래.
어, 어, 예, 예, 예상, 예상, 예상대로 이 얼음을 관장하는 신수님답게 에, 가드를 올리었군.
당황했니?
그럼 이만.
뭐야 이 녀석 당황하면서 도망쳤잖아. 이 도움 안 되는 올리비아 녀석 내가 해결해주지. 어, 아니다. 올리비아는 도움이 되겠다. 일단은 불의 신수의 표시가 있는데 지금 스위치가 없어. 분명히 요 상자 안에 있구만. 딱 봐도 요 상자 안에 숨겨놓은 거야. 그러면 이번 턴에 꼭 상자를 열어서 스위치를 꺼내고 오, 다음 턴에 불의 신수로 녹이면 된다 이거구만. 자, 혹시 모르니까 요 편지에 있는 어, 팁도 한번 보자. 좋은 팁이 아니잖아. 뭐야, 보물상자 있, 안에 있는 거 이미 알고 있거든 스위치. 자, 한번 열어보자. 역시나 후, 나 천재. 아이, 멋있는 척 하려 그랬는데 넘어져 버렸어. 오, 저게 액션? 저렇게 얼음 속에 있으면서 뭘 어쩌겠다는. 오, 뭐야, 굴러오잖아. 막아 막아 막아. 아이고, <laughs> 이 녀석 왜 이렇게 천천히 굴러오는 거야? 빨리 좀 굴러오지. 가드에 실패해버렸잖아. 괜찮아, 이번에 스위치 키고 어, 불의 신수로 저 단단한 얼음을 녹여주도록 하지. 일단은 스위치를 키려면은 오, 일로 돌아서 오, 그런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거군. 한 바퀴 돌아서 위로 올라가서 스위치를 키고 그 다음에 불의 신수로 녹이면 된다. 그러면은 최대한 가까이에서 녹여주도록 하지. 자, 먼저 오, 이렇게 옆으로 뛰어가서 위로 가서 스위치를 키고, 자, 그런 다음에 마법진, 불의 마법진이니까 드디어 올리비아가 활약할 때가 왔지. 자, 나와라 올리비아, 신수의 힘!
하트는 on fire. 불 붙어버렸습니다. 지금부터 제 힘을 잘 보시죠. 마,
오, 엄청난 열기야!
이 불에 맞게 되는 녀석은 통구이가 될 것이다.
녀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 뭐야, 일밖에 안 달았잖아.
일밖에 안 들었잖아.
어이, 그래도 그래도 뭐 어때요? 제 파이어로 차갑게 얼어붙은 신수님의 하트, 하트 아니지, 하트가 아니지.
하트? 무슨 공연장이야?
예, 하트가 아니라 얼음을 녹이는데 성공했어요.
잘했어 올리비아야. 이제 저 물렁한 녀석을 내가 어 뭐야, 얘, 이번에 얘 차례구나. 자, 빠고! 오, 엄청난 손톱이야. 하지만 저 정도로는 곰돌이 손톱 파워라고 할 수 없지. 진정한 곰돌이 손톱 파워를 보여주지. 자, 일단은 오, 이쪽에 있는 거를 돌려서 위로 올라가서 옆으로 돌아서 다, 뭐야, 다시 제자리로 와서 뭐야, 이대로 끝이잖아. 오, 그래. 그러면 스위치도 키고 하트도 다 먹을 수 있어. 이대로 끝. 좋았어. 엄청 쉽잖아.
자, 여기서 편지도 보고, 오, 녹은 다음에 아하, 종이손으로 러쉬 공격. 맞네, 잘하고 있어. 좋아. 자, 그런 다음에 키고 올라가서 하트도 먹고, 자, 정면에서 마법진으로 강화된 내 곰돌이 손톱 파워를 보여주지. 마법진 발동!
곰돌이 손톱 강화.
자, 이제 나의 엄청난 이 곰손으로, 아니 뭐야, 이 곰돌이 손톱이 아니야. 이 주먹 공격이 곰돌이 주먹 공격! 자, 아무튼 괜찮아. 효과는 대단했다. 오, 지금 뺑글뺑글이야. 이 녀석 어지러워서 아마 그래, 현기증을 느껴서 아무것도 못하는군. 좋았어. 다시 한번 내 턴이야. 오, 이번에는 뭐야, 스위치 또 숨겨놨어? 스위치 또 켜야 돼? 그러면은 오, 일로 가서 올라가서, 오, 잠깐만, 이거를 어, 일로 보내고, 그리고 오, 그냥 공격 한번 해보자. 나 괜찮은 아이템이 하나 있거든? 이 친구한테 한번 써봐야겠어. 자, 이걸로 열고 스위치, 뭐야 이거 왜 스위치가 아니야? 뭐야? 뭐야, 그럼 정답이 없었던 거야? 괜찮아. 나 반짝 파이어 플라워 쓸 거야. 이거 먹으면은 난 어? 포 더 파이어를 쓸 수 있게 되지. 이 꽃이 좀 맛없긴 한데 으, 쓰다. 자, 간다. 포 더 파이어! Fire! Fire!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잠깐만, 이거 이, 이런 게 포 더 파이어일 리가 없어. 그냥 이건 그냥 파이어 플라워로 하자. 자, 넘어가. 오, 손톱 공격이야. 막어. 오케이, 좋았어. 이십칠밖에 안 되는구만. 헤.
마리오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음의 신수님의 공격으로 바닥까지 얼어버렸어요.
오, 그럼 저 위에 올라가면은 적이 되는 건가? 미끌미끌 해가지고 앞으로 쭉 나가거나 그런 건가? 아니 뭐야 이게, 얼음똥 떨어졌어.
그냥 얼음 덩어리 아니에요?
이 백곰 녀석 위에서 떨어졌잖아. 근데 위에서 또 이런 게 떨어지면 저 녀석 얼음 먹고 얼음 싸고 얼음 떨어진 거라고 지금.
얼음의 신수님은 얼음밖에 모르는 바보군요.
일단 이 더러운 녀석을 치우자고. 오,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똥이 깨지는구나. 오케이, 좋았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군. 어, 뭐야, 다시 왔잖아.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서 오, 오, 한 바퀴를 돌리면은 뭐야, 갑자기 뇌가 잘 안 돌아가. 흙냄새 때문인가? 지금 어, 어, 얼음, 얼음인데 흙냄새가 나나? 모르겠네. 어, 일단은 아 그래, 이거 한 바퀴 돌리면 바로 이 스위치를 밟을 수 있구나. 그런 다음에 위로 가서 오, 저거를 이렇게 깨놓고, 그런 다음에 얼음의 신수님으로 녹일 수 있는데 이 상자를 하나 열고 가자고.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니까. 좋았어. 좀 헷갈리긴 했는데, 자, 스위치도 켰고, 자, 상자도 열고, 오 곱하기 이. 자, 불의 신수님으로 또 한번 녹여주자고. 올리비아야, 이번에야말로 활약할 때야. 진짜로 너의 불을 보여줘. 아까 그 일자리 말고. 나와라 올리비아, 신수의 힘!
진정한 불이 뭔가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오, 아주 든든해.
숨을 들이쉬고 마.
음, 이 불에 닿게 되는 녀석은 완전한 통구이가 될 것이다. 왜 일밖에 안 달지? 이상하네. 불이 얼음한테 분명히 셀 텐데.
어떻게 해야 올리비아의 저 불 온도가 뜨거워질까? 음. 오, 일단 열받게 하면 아따가 잠깐만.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오, 이 녀석부터 처리해야겠어. 자, 오, 아, 이번에 스위치가 나올, 아, 뭐야, 똥도 나왔잖아. 자, 오, 일단은 스위치를 켜기 위해서는 앞으로 가서 옆으로 가면 바로 밟을 수 있구만. 자, 그런 다음에 저걸 밟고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마법손을 쓰면은 되는 거지. 오케이, 가자고. 좋았어. 스위치를 켜고 여기서 마법손으로 뒤통수를 그냥 곰돌이 주먹 파워로 때려주도록 하지. 자, 마법진 발동!
곰돌이 주먹 강황.
간다! 포! 더! 분노의 주먹! 찌찌찌찌찌찌찌찌찌. 오, 엄청난 파워야. 약간 미안할 정도인데? 언제나 이거 때릴 때마다 느끼지만 이거 약간 잔인한 것 같아.
배꼽씨가 어지러워서 뱅글뱅글이 돼버렸어요.
정신 못 차릴 때 한 번만 더 공격해서 끝내버리면 되는 것인가? 뭐야, 잠깐만, 왜 저래? 정신 차렸어 이 녀석. 뭐야, 이상한 기술을 썼어. 다 막아버렸는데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정답을 알려주는 건가? 뭐지? 이렇게 가서 저렇게 가면 된다는 거. 어이 뭐야, 다 섞어버리잖아. 치사한 녀석. 정답을 알려준 다음에 섞어버리다니. 오, 오 그러면은 다시 내가 그 정답대로만 맞추면 되는 건가? 오, 그러니까 잠깐만. 어, 저 녀석 뭐야? 왜 저래? 갑자기 화났어. 이상한 기술을 준비 중인가?
마리오씨 바닥이 여기저기 차갑게 얼어버렸어요. 게다가 신수님 엄청나게 화난 것 같아요. 더 이상 오래 끌면 큰일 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나 천재포가 순식간에 해결을 해주려고 했는데 위에서 자꾸 얼음덩이 떨어져가지고. 어, 자, 아까 그 정답 전혀 기억 못하겠으니까 일단은 그냥 제일 가까운 길로 가가지고 때려보자고. 피도 얼마 안 남았어. 체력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거는 오, 마법진을 이렇게 켜서 하면 되나? 마법진이 되나 근데? 이렇게 가면은 오케이, 좋았어. 저 얼음 싹 미끄러져서 앞으로 쭉 나... 아이 뭐야 이거 밟으면 어는 거였잖아. 나는 나는 얼음 밟으면 앞으로 쭉 미끄러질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이게 공간이 다 얼어버렸어. 으, 공간 자체를 전체 다 얼린 다음에 공격하는 엄청난 기술이야. 피할 곳이 없어. 심지어 데미지도 엄청 세. 설마 또? 이번에도? 자, 이번엔 공, 기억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올라가서 돌아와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 좋았어.
마리오씨 마리오씨 이거 미로 이거 안전한 루트 같은데 외우면 되지 않을까요?
올리비에, 그건 지금 말하면 어떡해. 난 이미 파악해가지고 외웠는데.
음, 늦게 말해서 죄송.
이 녀석 또 섞으려 그래. 괜찮아. 하지만 난 이미 다 외웠지. 너가 그렇게 섞어봤자 헤, 이미 외워버린 나한테는 왜 이렇게 많이 섞는 거야 이거. 그래봤자 거기서 뱅글뱅글 돌아갔을 뿐이잖아. 자, 일단은 아니 뭐야, 이, 이 녀석 또 뭔가 준비하잖아. 뭐야, 아, 아까 그 기술이야. 오, 이번에 끝내야 돼.
자, 먼저 오, 얘를 이렇게 돌려서 절로 보낸 다음에 오, 위로 가게 해서 여기서 다시 저쪽으로 가서 아래로 내려가서 마법손을 쓰기. 근데 마법손이 좀 저렇게 멀리 있어도 되나? 음, 일단 열고 좋았어. 자, 하트 먹고 좋았어. 체력 회복했어. 자, 그런 다음에 돈도 먹고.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법손으로 여기서 헤, 마지막 곰돌이 주먹 파워를 써주도록 하지. 마법진 발동!
곰돌이 주먹 강화!
간다! 포! 더! 분노의 주먹! 찌, 찌, 뭐야 이거 오밖에 안 달잖아. 이 설마 못, 못 잡는 거, 아니 못 잡았잖아. 맙소사. 어떻게? 설마 그럼 또 그 공격을 맞이해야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아이 뭐야, 이번에 아이스 브레스네? 마고! 뭐야, 별로 안 달잖아. 오, 올리비아야, 이거 이긴 것 같은데? 헤, 그래, 아무리 기술을 써보라고. 자, 이번에는 스위치를 킬 필요도 없을 것 같아. 그냥 나의 그, 어? 포 더 파이어로 잡아주도록 하지. 엄청나게 멋있는 모습을 잘 보라고. 자, 오, 직진으로 가서 바로 끝내주자고. 오래, 오래 끌 필요도 없어. 오, 좋아, 좋아, 좋아. 발악해보라고, 이 빼꼼 녀석. 자, 오, 마법진 필요 없어. 자, 요거를 돌려서 상자에 일단은 뭐 들어있는지 궁금하니까 하나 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오, 하트로 하자. 하트. 좋았어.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 여기에다가 주먹을 배치해서 자, 아이템으로 포 더 파이어로 잡아주자고. 저 정도 체력밖에 안 남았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좋았어. 체력도 채웠고, 자, 간다. 엄청나게 멋있는 장면을 보여주도록 하지.
마리오씨 기대되네요.
이 맛없는 파이어 플라워를 쓰디쓴 파이어 플라워 먹고 음, 간다. 포 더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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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뭔가 초라한데? 이거 전혀 멋있는 승리가 아닌데? 잠깐만. 아니 괜히 이걸로 했다.
그러게요. 마법손이었으면 연출 좋았을 텐데.
오, 어쨌든 이겼잖아.